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이신 김금순 의원께서 나오셔서 이천십칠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건에 대하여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김금순 의원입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는 지난 제이백육십삼 회 임시회에서 의결된 행정사무감사 계획에 따라 집행부에 요구한 감사 자료를 바탕으로 지방자치법 제사십일 조 및 가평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따라 오월, 지난 오월 이십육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구 일간 집행부, 공기업 및 민간위탁기관 등 총 이백이십팔 개 기관에 대하여 심도 있는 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감사 결과를 말씀드리면 계획감사실 소관 오 건 등 총 구십삼 건에 대하여 시정 및 건의할 것을 요구합니다. 주요 지적 및 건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째, 부서, 각 부서에서 추진하는 각종 공모사업의 행정절차 이행 및 예산 확보의 지연, 사업 목적의 부재 등으로 인해 가시적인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것에 대하여 공모사업 조기 시행 단계부터 흔들림 없이 사업 목적을 정확히 설정하고 행정절차 이행을 신속히 할 것을 요구하였으며, 특히 공모사업 추진의 가장 큰 동력, 큰 동력인 의전재원 확보를 위해 유명무실하게 운영되고 있는 계획감사실의 정책협의회를 활성화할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두 번째, 우기를 대비하여 완공하지 못하고 방치된 대형 공사장, 산지 전용 허가지, 하천 준설지 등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여 가평 국민이 재해 및 재난으로부터 피해가 없도록 사전 조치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세 번째, 가평군 출신 연예인 및 영재 학생을 예우 및 홍보할 것과 퀄리티 있는 공연만을 선별적으로 자라섬에 개최하도록 하게 하며, 교통 안내 표지판에는 관내 관광지를 부기하여 우리 군을 방문하는 외지인에게 우리 군 관광지를 손쉽게 찾게 하는 한편 우리 군 명소를 홍보할 수 있게 하고, 관광지 순환버스 노선에는 로컬푸드 매장을 경유하도록 하게 하는 등 가평군의 브랜드 가치를 대내외로 높이기 위한 다양한 시책을 제안하였습니다.
네 번째, 형식적으로 운영되는 조례규칙 심의회를 활성화할 것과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의 구성 및 권한의 문제, 불합리한 인사운영, 관용차량, 보험사, 음, 관용차량 보험사 편중, 형식적인 국유재산 실태조사, 적절하지 못한 민간위탁 사무처리, 도난으로 말소된 차량의 자동패스의 착오, 어, 부과 등 행정업무 처리에 있어 적절하지 못한 사항에 대해서는 향후 개선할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다섯째, 문화, 체육, 축제 분야에서는 오 개년 계획을 조속히 수립하고 싱싱 겨울축제를 비롯한 지역축제 전반에 관하여는 재정립을 하여 개선책을 마련하고 까르네발레 거대인형 퍼레이드 축제의 경우 향후 진행 상황 등에 대하여 의회에 수시로 보고하도록 권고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회관 등에 설치된 태양광, 태양광 실태조사, 장애인 및 장애인 가족, 지역 일자리 창출 사업 발굴, 친환경 농업 천적 곤충 활용, 어, 회전교차로 내 회전 차량 우선 표지판 설치, 옥상 방수용 가설 건축물 기준 마련, 자라섬 국공장 시설 이전, 울타리 강낭콩 재배 사업 추진, 생태계 교란 가마우지 포획, 상수도 급수 시설 설치 공사, 공사 시행 전 주민동의서 징구, 롯데주류 장학금 기탁 적립금 상향 검토, 아름다운 지, 나무 지정, 조종체육센터 수영장, 이용 방, 일, 이용 활성화 방안 등 즉시 행정에 도입할 수 있는 정책적 제안을 다수 제시하였습니다. 집행부에서는, 끝으로 집행부에서는 이번 행정사무감사 결과 지적 및 건의사항을 조속한 시일 내에 검토하여 보다 나은 행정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각별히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배부하여 드린 이천십칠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정책적인 결정사항에 대하여서는 사전에 의회와 협의하여 성실히 추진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이천십칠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천십칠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보고서에 대하여 질의토록.